영적 위기를 우린 다 겪었잖아요. 그죠? 이 세상에 안 겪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왜? 사람이 영적 존재라서 그래요. 영적 위기가 제일 강력하게 온 때가 언제일까요? 누구나 다 와요. 언제? 사춘기. <laughs> 뭐 특별하게 뭐 빙의가 온다든지 안 보이던 게 막 보인다든지 그것만이 영적 위기가 아니에요. 사춘기가 영적 위기예요. <laughs> 나는 그렇게 느꼈어요. 혼돈의 고등학교 2학년을 보냈어요. 1년간 논팽이짓 좀 했습니다. 좀 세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재수를 했어요. 근데 재수할 때 제가 가위눌림을 당했죠. 그때 빙의가 <laughs> 일어난 거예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막 영적 존재가 막 느껴지는 거죠. 실제로 막 나중에 심할 때는. 그리고 죽겠다라는 생각. 그 죽음의 공포가 제일 심했어요. 이대로 죽을 수 있다. 영적 공격에 의해서 내가 죽을 것 같은 그 느낌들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 안 된다. 이거 내가 정화해야 되겠다. 그 의지를 가졌고, 그러고 나서 그냥 바로 금식 들어가 버렸죠. 금식 한 일주일만 생각했는데 일주일이 지났는데도요, 활력 증강이 일어나잖아요. <laughs> 아니 보통 3일 하면 힘이 쪽 빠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3일, 4일째부터는 어떤 영적인 어떤 에너지로 한단 말이에요. 지치질 않아요. 안 먹는데. 일주일 안 먹었어요. 하루 고민을 했어요. 야, 이거 일주일을 했는데 이거 왜 이래? 일주일 더 해야 되겠나? 일주일 더 했어요. 그래서 하루 고민하는 시간 합쳐서 보름을 했습니다. <laughs> 15일을 굶었어요. 그랬더니 열흘째가 좀 넘으니까 그때부터 힘이 쫙 빠지더라고요. 힘이 빠지면서 영적 힘도 같이 빠지는 거예요. <laughs> 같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뭔가 정화되고 있었던 거죠. 그 정화가 다 되고 이제 했는데 완전히 뭔가 이렇게 아직 남아있어요. 내 머리를 막 지배하려고 하는 뭔가가 느껴지는 거예요. 머리를 벽에다 받았어요, 막. 그러면서 보름을 잠 안 자버렸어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요. 방에서, 방구석에서 나오지도 않고. 이제 재수하는데 이제 아들내미가 방에서 안 나오면 걱정이라도 해야 될 가족이 있어야 될 거예요. 아무도 걱정을 안 해요. 또 열심히 집안에 방에서 공부하는 줄 알고 애 방해하면 안 된다고. 예, 밥을 안 먹는데 애가 나한테 무관심한 것이 섭섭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난 지금 여기에 매진하다 보니까 나한테 관심 안 갖길 바라는 마음이죠. 차라리 모르는 게 다행이다 싶은 거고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관심 가졌어 봐요. 나 병원 갔어야 됐을는지도 몰라요. 그 상황을 얘기했어야 됐고 미친놈 소리 들었을 것이고요. 굉장한 부모에게 근심이 됐겠죠. 그렇게 한 달을 보냈더니요, 영적 현상이 다 끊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가위눌림 이런 게 싹 끊어지고 바로 유체이탈이 일어났어요. <laughs> 난 그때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몸이 분리되니까. 두 번째부터는 홀이 보였어요. 홀. 빛이 보여요. 이게 빛이 딱 보이는데 눈 감으면요, 빛이 보이고 이게 막 아지랑이가 보여요.
이 빛으로 뭔가 흘러가는 아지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집중하고 있잖아요. 빛이 커지는 거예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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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면 여기 선명하게 보여요. 뭐가 보이는 거예요. 머르머르머르머르 하고 이만큼 커져요. 막 잘만 하면 이게 들어가겠는 거예요. 내가 잘만 하면. 근데 이게 가고 싶은데 이게 안 가져요. 이게 에너지가 날 밀어내는 듯한 느낌? 두렵기도 하고 이게 저승인가 싶기도 하고 막 이게 죽음의 문인가 싶기도 하고 이렇게 커지고 에라 모르겠다 이제 그냥 날 던져버렸어요. 그래서 싹 걸로 들어가요. 얼마나 선명한지 몰라요. 현실보다 더 현실 같아. 여기는요. 그러면서 이제 그 이제 경험이 이제 저한테 유체이탈이라고 <laughs> 제가 이제 표현하는 거예요. <laughs> 그 영계 체험을 한 거예요. 영계 체험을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영적 존재들을 만나는 그런 식으로 13개월 동안 30몇 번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게 사라지는데 얼마나 허탈했는지 몰라요. 버려진 느낌? 뭔가 딱 끊어진 느낌. 영적 뭔가가 있었는데 줄이 이렇게 생명줄이 끊어진 느낌? 막 이렇게 하늘을 날아다니다가 줄이 딱 끊어져가지고 그냥 땅바닥에 내동댕이 쳐진 느낌. 얼마나 허탈하고 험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기도를 들어갔죠. 그때 자살 충동을 엄청나게 느꼈어요. 예. 제가 이제 그 신학대학교 2학년 초에 이제 아무튼 산에 엄청 다니다가 이제 산기도도 엄청나게 하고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때 이제 오히려 근원을 향한 그리움이, 신의 사랑을 향한 그리움이 너무너무 커진 거예요. 기도를 금식기도 했는데 그 금식기도도 완전히 그냥 꽝이었거든요. 완전 꽝이었어요. 아무 은혜 받은 것도 없고 그냥 오히려 버려진 거 확인한 꼴? 그냥 3일 동안 배만 배 잡고 굴렀어요. 배 너무 아파가지고 막 위산 토하고 그냥 죽자고 물도 안 가져갔었어요. 그때는 물도 안 먹고 그냥 막 입 삐직삐직 마르고 그때 이빨 다 상하고. <laughs> 그게 제 22살 때 일이에요. <laughs> 영적 스승에 대한 그리움이 너무너무 컸어요. 스승에 대한 그리움이 처음 시작은 아니었어요. 초월적 존재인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리움이었는데 그 가르침을 줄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그게 자연스럽게 그걸 가르쳐 줄 수 있는 존재, 즉 스승에 대한 그리움으로 바뀌더라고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막 찾아다닌 게 헤맨 거예요. 헤매다가 지광스님 만난 거예요. <laughs> 지광스님 만나고 딱 40분 얘기 듣고 그 자리에서 출가해버려요. 그 자리에서. 그러고 나서 이제 근원적인 영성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추구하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받아들임이라는 걸 터득했어요. 탁발하면서, 탁발 20년 하면서 오직 예배하는 거. 옳고 그름을 추구하는 게 아니고 오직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기서 받아들이느냐 못 받아들이느냐 있는 걸 알겠더라고요. 둘 중에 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너무 깔끔한 거예요. 받아들였다가도 못 받아들이는 것이 되면 다시 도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네, 그거 아직 내 거 아닌 거지.
그래서 받아들여지냐 못 받아들이느냐 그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탁발하면서 오직 그걸 한 거예요. 오직 예배, 오직 예배. 그걸 이제 터득하면서 이제 호흡 명상이 터득됐고, 알아차림이라는 게 일어나게 됐고, 대생명력을 자각하게 했죠, 드디어. 그러다가 이제 그때부터 불보살님들의 강림을 경험했고, 저한테는 관세음보살님이 무수히 강림해 주셨고, 저 또한 어머니의 사랑에 대한 그리움이 너무너무나 컸었고, 그래서 이제 그 그리움으로 탁발 다녔어요. 저는 그러니까 견성이 먼저가 아니고, 견성이 됐었는지도 몰라요. 왜 그러냐면 그 전에 이제 그런 삼매를 경험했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저한테는 큰 의미가 없었어요. 저는 신의 사랑이, 그리움이 애초에 시작이어서 그래요. 그 사랑의 그 교감이 너무 강력했어가지고 저한테는 영적 현상들을 그냥 온전히 받아들이는 훈련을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완전한 자유함을 경험한 거죠. 온전한 받아들일 수 있는 힘. 뭐가 됐든 받아들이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그러다 보니까 두려움이 사라져버리네요. 그리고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받아들이는 게 도대체 뭘 받아들이느냐? 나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의 까르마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랬더니 다 연결돼 있네. 내 마음에 비춰진 세계다 보니까 이 마음을 받아들였더니 다 받아들여져 버리는 거예요. 못 받아들일 게 없는 거예요. 그 상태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대생명력의 경험이 그냥 생사를 초월해서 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냥 청정한 알아차림. 그게 신성의 알아차림인 동시에 이 대생명력의 그 작용성이 그대로가 나예요. 그러니까 나를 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냥. 그럼 나의 경험이 있을 뿐이지. 그럼 나 죽으면 뭘까요, 그죠? 나가 죽는 게 아니에요. 나는 없어, 애초에. 그 생명이 파도치듯이 생겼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나라는 존재성의 어떤 그 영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영혼은 나가 아니에요. 지금 영혼이 생각하는 게 아니거든. 이 두뇌의 작용성이에요, 지금 이거. 이거 인식이라는 게 지금. 근데 이 모든 정보는 영혼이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럼 영혼은 과연 나인가? 영혼은 내가 아니에요. 영혼이라는 독특한 작용성이 있는 불성이에요, 그냥. 그거는. 그게 불성의 현상이 있을 따름이에요. 그 영혼으로 나타나겠죠. 그럼 또 나는 또 다른 형태의 또 다른 존재로서 내 생에 어떤 살아가겠죠. 그때 지금의 나를 기억하겠습니까? 내가 과거를 기억 못하는데? 못하죠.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만 있는 거예요. 내가 과거 기억해서 뭐 하려고. 지금 이 순간. 대생명력의 현존이 나의 실상임을 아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돼요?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나예요. 이렇게 돼버리더라고요.